부장님 대리 왔어요. 이제 집에 가셔야죠.
아, 나 집에 안 가. 내가 오늘 밤 어, 집에 안 들어간다는데 누가 뭐라 할 거야. 누가 회식을 이렇게 짧게. 아, 요즘 애들은 말이야.
이후로 설마도 신고가 아니야.
어, 나 때는 삼 차, 사 차, 오 차까지 갔다가도 출근을 정시간에 했어. 요즘 애들 나약해가지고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천안 가면 남자가 많을 테니까 남친 하나 만들어서 퀸 사이즈 트윈으로 쓰자고.
<clears throat> 야, 그거 안 그래도 봄수랑 김앤팔에 남자 소개시켜줄까 이지랄하길래 남자 소개? 그랬는데 걔네가 우리들 친구들 다 고만고만해서 우리들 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는 거 보고서 포기했어 이 새끼들아. 나도 취향이란 게 있고 나도 낭만이란 게 있어.
저 부장님 아까부터 사모님께서 계속
<laughs> 아니, 봄수 김앤팔이 내가 눈이 높은 거야? 니네가 몰라서 그래. 김앤팔이랑 대화하면 야, 너 픽셀이었나? 그치, 픽셀이지. 아, 근데 궁금하진 않았어. 그럼 왜 물어봐? 그러면 근데 나도 회사 들어갔어.
부장님 조.
어, 안 궁금해. 그러니까 아니 근데 궁금하지? 그러니까 안 궁금하다니까? 아씨, 나 이런 거 얘기 안 해주는데 안 궁금하다고. 아, 어디냐면 아, 됐다.
부장님한테 말했냐? 눈치 없네.
씨발 새끼야. 김앤팔이랑 어제 대화 이따구로 하고 오고 봄수랑 뭐 하고 왔지? 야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 그러니까 아, 이거 기다려봐. 내가 뭐 갖다 줄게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고 씨발려나. 그래서 <laughs> 아니 개 뜨겁잖아 씨발. 그래서 <laughs> 왜 화를 내 뒤질라고 개새끼야. 그래서 <laughs> 아, 서로 씨발 이따구로 대화하고 왔다고. 아니 근데 내가 이게 눈이 높은 거야? 얘네가 별로인 게? 이게?
흐름이
아니 이게 어딜 봐서 이게 내가 눈이 높은 거예요. 걔네가 뭐라는 줄 알아? 너는 남자 만나면 이상한 거 애교를 떨든지 아니면 풀 메이크업 이런 거 다 때려치고 그냥 통장 가서 내역 보여줘라 이지랄 하길래 씨발 씨발 또라이 새끼 아니라고.
애교랑 풀메 따위는 다 씹어먹을 만큼 예쁘고 이쁜 사람이라는 소리 아냐? 그러고서도 갈팡질팡 하는 애들 잡으라고 그러는 거 아냐?
그것도 근데 이상하지 않냐? 모양새가 별로지 않아? 포르쉐 키를 꺼낸다거나 아니면 블랙카드를 꺼내는 건 간지가 날 수 있어. 근데 손가방에서 이렇게 싹 꺼냈는데 농협 농협 통장 꺼내서 이렇게 열어서 보여줘. 그것도 이상하지 않냐고.
하면 것도 못 믿어. 다만
너무 추하지 않을까? 아, 그러니까 카드도 그냥 카드보다는 이제 블랙카드, 골드카드 이런 거야지 간지가 나는 거지. 그냥 체크카드로 뭘 해요.
그럼 통장 잔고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님?
통장 잔고 보여주는 것도 추하잖아. 어, 야, 이거 틀어가지고 아, 이거 아, 이거 잘 안 보이네. 내가 눈이 나쁜가? 아, 참 뭔데? 그러면서 아 이거 이거 좀 봐볼래?
남자들은 일 주면 되니까 호수 정도면 그런 거 상관없어.
그러면서 이제 막 뭐 몇만 원 정 이렇게 써있고 막 그 아 시고 아 지금 얼마지?
그리고 농협이면 짱부디 아냐.
막 그러면서 괜히 막 어? 누가 봐도 다 보이는데 이건 오십 대 아니지. 이거는 구십 대가 봐도 이건 다 보이는 크기인데 일부러 그렇게 해놨는데 이게 안 보인다고.
그것이 시골개니까.
아 이거 그래 보여주는 것도 추하지 않겠니? 아니 그게 이상하다니까요.
그냥 통장을 딱 지나가다 어깨에 탁 들이받으면서 통장을 펼치면서
나 돈 이만큼 있으니까 사귀자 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? 아니 그냥 시댁 문을 박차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야! 아니지.
프로포즈를 사귀는.
그냥 걔 이 층 창문 그냥 빡 뚫고 들어가서 야! 너 내 동료가 되라. 나 이만큼 있으니까 돈 이만큼 있으니까 넌 못 많아.
근데 호수 연하 말고 안 보잖아.
<laughs> 나랑 원피스 찾으러는 못 가지만 내 원피스를 빨아라.
그럼 나이를 친구가 와 노심 지긋하네.
막 살짝 이게 이게 씨발 무슨 프로포즈야.
깜깜하고
시댁에 그냥 문 팍 열고 들어와가지고 어머님 아버님 이 남자 제가 이 돈으로 먹여 살리겠습니다. 제 통장 잔고를 봐주세요. 제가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. 몸만 보내주세요.
연애.
너무 이상하잖아요. 저 신고 당하면 어떡해요.
야 이 미친 아가씨야 빨긴 뭘 빨아 ㅋㅋ.
아니 내가 빨라는 건 빨래 빠는 그 빨라는 건데 왜 빠는 거예요? 괜히 그 뭐야 뭐 이상한 회로 돌아가지고 그 괜히 저거 저러네.
근데 원피스가 뭔데 빨어?
원피스 입는 원피스. 아니 내가 빨래를 잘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쭈그려서 손 빨게 하는 너네한테 가가지고 양말 그냥 얼굴에 팍 던지면서 야 빨아 그러면서 내 씨발 좋아? 좋냐고.
가능.
가능이지.
어, 뭔가 좋을지도.
또라이들이네. 아 이게 무슨 정신 나간 대화야 또.
양말은 관심 없고 양말이 있던 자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 나 발 되게 자주 씻어.
와 맨날 집에 있는 와이프가 빨래도 안하고 배만 벅벅 긁고 있으면 좀 아찔하긴 하네.
응. 빨래도 안 하고 배만 벅벅 긁는 지경이 아니지. 나는 양말 벗어서 말아놓는 그런 쪼잔하고 짜증난 짓거리 안 해. 난 그냥 벗어서 바로 얼굴에 던져. 빨아, 빨아와. 호백제로 하얀색 그대로 빨아와. <laughs>
해응.
해응이지라.
쫄긴 한다 가능.
가요?
다 벗은 양말을 얼굴에 던진다.
Yes. 응.
이거 뭔가 가능할지도?
뭐냐고, 아니다. 아, 대화가 정상적이지 않구만. 평소와 다름이 없어.
와 빨래한
진짜 근데 남편이 내가 집에 돌아왔는데 된장찌개 냄새 싹 나고 맛있는 반찬이랑 같이 밥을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흰쌀밥으로 해준다? 그러면은 앉아가지고 밥 먹고 된장찌개를 먹었는데 된장찌개가 또 기가 막히게 맛이 있다?
심지어 돈도
그러면 바로 그냥 키갈이야. 밥상이고 뭐고 그냥 내 입에서 뭐 된장 청국장 먹었든 말든 아주 그냥 키갈이야 아주.
돈도 안
그냥 어 뺨 따고 탁 잡아가지고 어? 이리 와! 그러니까 아주 그냥 어? 그러니까 날려. 야, 박하사탕 키스? 잇몸 일으킨 키스? 다 저리 가라다 이거야. 이게 현실이야. 된장 키스, 청국장 키스.
아니 찌개 막히갈 진짜 무섭겠다.
야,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나는 커피 잘 안 먹으니까 나를 위한 차와 막 무슨 좀 브런치 같은 거를 만들고 있다?
뭐래
와씨, 그러면은 바로 그냥 침대까지 갈 필요도 없이 그냥 식탁이 그냥 스테이지인겨. 거기가 우리들의 무대인겨. 알겠어? 야, 요즘에는 근데 이런 짐승 같고 야생미 넘치는 여자가 이 시대의 매력적인 여성상이 아닐까.
말고.
남성분들이 요즘에는 다가가기 어렵잖아요. 그러면은 여자가 먼저 키가 날려야 되지 않을까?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?
사이즈 침대 살 게 아니라 킹사이즈 식탁을 사야 되는 거 아냐?
아이, 그 조금 맛있다. 어? 오늘 정신 나갔네 오늘. 오늘 대박 정신 나갔다 나. <laughs> 어질어질하네 오늘. 편집자님 듣고 계시죠? 오늘 거 편집해도 될 듯? <laughs> 존나 웃긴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 이거 부끄러워서 못 쏴요.
내가 부끄러운 게 한두 번이냐고.
누가 두통화에
니네 어차피 당당하게 아구이뽀 편집자라고 얘기도 못 하잖아. 편집해줘.
와 썸네일은 찌개막 키갈각이다.
아이, 뭘 모르네. 이거 딱 이거 벽치기 딱 해가지고 위에서 이제 턱 한번 잡아주고 넌 내 거야. 딱 그게 어? 그게 썸네일 각이지. 벽치기 썸네일 한물 갔다고? 그럼 햄버거, 아, 그건 노딱이겠다.
결혼 결혼 생활은 대체 역시 아구이
어? 아니면은 통장 탁 들고 있는 걸로 암행어사 출두요 하는 거 마냥 들고 있는 걸로 딱 들어가서 결혼 딱 한마디 하는 거지.
밖에서 일하다가 와서 피곤한 마음에 찌를 잘한다고 내가 녹초돼 있을 때 남
결혼 대답. 남편을 돈으로 패는 건 어떻냐고? 내가 매일매일 돈으로 패줄 순 없지만 매일매일 양말 한 짝씩 두 번씩 패줄 순 있어.
그러면 그냥 식탁 스테이지에서 남자 덮치는 장면에 남자 구렛나루 쪽에 통 넣자 그럼.
얼굴에 철지게 그냥 아주 그냥 어? 고스톱 치던 실력으로다가 찹찹 던져줄 수 있음.
미션 의무방어전 난이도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